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너희들처럼 역병을 정치적으로 이용할 생각 추호도 없다. 그러나 미리 경고한다. 국민의 생명보호는 국가 제1의 의무다. 민경욱 자유한국당 의원은 26일 중국 허베이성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 확산과 관련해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 목숨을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렇게 자신의 존재감을 뿜뿜 해대는 게 일이라서 그런지 놀랍지도 않습니다. 특히 총선이 다가오니 어떻게든 눈에 띄고 싶은 거죠. 하지만 이 밑도 끝도 없는 문재인 정부를 향한 비판은 대체 뭐죠? 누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말입니까? 그건 자신들이 집권했던 이명박근혜 때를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요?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메르스를 막지 못해 엄청난 국민 피해와 손실이 있었던 일 말입니다. 그 당시에도 어떻게든 여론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은폐해 보려고 별의별 짓을 다 했었죠. 박근혜가 전화를 들고 있는 모습 정면에 붙은 표 하나, 살려야 한다. 당시에도 숱한 화제를 일으키며 다양한 패러디가 쏟아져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짓을 자행했던 박근혜 정부의 대변인이었던 민경욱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민 의원은 지난 2015년 메르스 사태가 발생했을 때 새정치민주연합이 국회 로텐더홀에서 메르스 무능, 민생 파탄, 박근혜 대통령은 독선 정치 중단하라고 적힌 현수막을 내세우고 규탄했을 당시의 사진을 함께 올리며 당시 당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이었다고 말했는데요. 민 의원은 지금 같은 느슨한 대응으로 이 역병이 국내에 돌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대대적인 국민적 저항이 일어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다른 글에서는 방역에 구멍이 뚫렸다라며 국내의 세 번째 우한 폐렴 환자 발생, 정부는 우한 사람들을 실어올 전세기 파병을 검토하고 있다. 신중하기 바란다라고도 말했는데요. 또 민 의원은 전날 일본은 이미 우한발 비행기 노선은 전부 결항시키고 필리핀은 중국 관광객을 공항에서 돌려보낸다고 한다며 그리고 국제기구도 나서서 심각성을 얘기하는 마당에 중국인 13만 명을 받아들이게 됐다고 좋아하는 현 정권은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건가라고 비판했는데요. 그러면서 거기에다 세금 한 푼 안 낸 중국인이 지금 폐렴 무상치료를 받기 위해 폐렴 발병 사실을 숨기고 국내에 입국한다고 한다며 그런데 생활비에 유급 휴가비, 치료비 다 준다고? 무보험에 보험료 한 푼 안 낸 사람을 병원 치료받게 하고 보험 처리해주는 것과 뭐가 다른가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국민과 기업이 낸 세금을 허무하게 낭비하고 큰 인명피해 가능성을 방치하는 이 무능한 정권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강조했는데요. 그가 적은 페이스북의 글은 여론을 호도 왜곡해 현 정부에 악영향을 줄 의도로 만들어진 가짜뉴스입니다. 한마디로 소설 쓰고 있는 건데요. 지난 2015년 5월 20일 메르스 첫 환자 확진 이후 37명이 사망하고 186명이 감염 확진받고 격리되었다가 해제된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안일한 대처와 늦장 대응으로 국가 위기 상황을 만들었던 게 박근혜 정부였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입이 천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합니다. 그게 인간이고 그게 최소한의 염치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다 이야기해도 당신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부의 대처 수준은 당시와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이며 현재 대한민국의 모든 의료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 중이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기 바랍니다.
손 대표님과 함께 우리 어려움에 처해 있는 당을 어떻게 살릴 것인지 그 활로에 대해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바로 내일 의원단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고민해 보시고 답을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에 대한 답을 주실 거라고?
나머지는 손 대표님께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 대표님께 물어보시죠.
혹시 네. 대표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손학규 대표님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기자분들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당 사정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당이 겪었었던 어려움, 또 제가 겪었었던 어려움, 또 지금 탈당해 나간 사람들의 어떻게 했었다는 것, 또 안철수 대표 측근을 자임하는 분들이 했었던 행위, 이런 데 대해서 얘기를 했고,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했더니 결국 뭐 지도체제 개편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대안으로 비대위 구성, 예. 그 비대위 구성에서는 누가 할 거냐, 누구한테 맡길 거냐 그랬더니 자기한테 맡겨주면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비대위 구성과 전당원 투표를 지난 그 대선 전에 당에서 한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나는 그 내용을 잘 모르는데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지도부 재신임 여부를 묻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구체적인 거는 앞으로 좀 더 생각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입장을 지금 얘기를 답을 주진 말아라. 내일 의원들하고 모임이 있을 때까지 답을 달라. 그게 마지막 얘기였습니다. 지금 안철수 대표가 얘기하는 거는 그 유승민계에서 얘기하는 것하고 다른 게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왜 지도체제를 개편해야 된다는 얘기도 없었고, 어떤 해야 된다는 얘기도 없었고, 왜 자기가 해야 된다는 얘기도 없었고 하니까 검토를 해봐야죠.
이 상황 참 재밌습니다. 마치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정당 찾으러 왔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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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정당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내가 만든 정당을 찾으러 왔단다. 뭐 이런 상황인데요. 손학규 대표가 순순히 바른미래당을 내어줄까요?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안철수의 황당한 행보는 오늘도 계속될 듯합니다. 그냥 무시하고 싶어도 너무 재미가 있어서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는데요. 또 선거가 끝나면 도망칠 안철수. 큰 웃음 많이 주시고 사라져 주시길 바랍니다. 27일 설 연휴 마지막 휴일, 바른미래당 안철수 전 의원이 손학규 대표를 만나 당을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을 요구하고 자신이 직접 비대위원장을 맡겠다는 뜻을 피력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안 전 의원은 이날 오후 국회에서 손 대표와 40여 분간 비공개 대화를 나눈 뒤 기자들을 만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 당을 어떻게 살릴 것인지 그 활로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눴다며 내일 의원단 모임이 있어서 그전까지 고민해 주시고 답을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다고 말했는데요. 무엇에 대한 대답을 이야기하는 것이냐는 질문에는 나머지 부분은 손 대표께 물어봐 달라고 했습니다. 안 전 의원이 자리를 뜬 지 10분가량 지난 뒤에야 집무실에서 나온 손 대표는 안 전 의원이 지도체제 개편이 있어야 하지 않겠냐면서 그 대안으로 비대위 구성과 재신임 여부 등에 대한 전당원 투표 등을 이야기했다고 전했는데요.
그는 비대위를 누구한테 맡길 거냐고 했더니 자신에게 맡겨주면 열심히 하겠다고 했다며 안 전 의원이 대화가 마무리될 때쯤에 이런 이야기를 한 뒤 지금 답을 주지 말고 내일 의원 모임 있을 때까지 고민해보고 답을 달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안 전 의원 측 관계자는 한 매체와의 통화에서 지도체제 개편과 비대위 구성을 이야기한 것은 손 대표는 물러나 달라는 뜻이라며 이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독자적인 행보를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는데요. 손 대표 측 관계자도 사퇴하라고 명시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최후 통첩을 하러 온 것으로 느껴졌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손 대표가 사퇴할 가능성은 낮아 보이는데요. 손 대표는 안 전 의원의 제안에 대해 검토해 보겠다면서도 예전에 유승민에게 했던 이야기와 다른 부분이 거의 없다. 지도체제 개편을 해야 하는 이유나 구체적인 방안이 없었고 왜 자신이 비대위원장을 맡아야 하는지에 대한 것도 없었다고 부정적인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이어 기자들이 손 대표가 물러나라는 이야기로 들린다는 말에는 글쎄요라며 대답을 피했는데요. 안 전 의원은 지난 19일 귀국해 일주일여가 지난 27일 손 대표를 찾았습니다. 안철수는 바른미래당 창업주 행세를 하며 당을 접수하러 손학규 대표를 찾았지만 정치 관록의 손 대표가 그리 만만하게 당을 내어줄 리가 없죠. 자기가 싫으면 떠났다가 자기가 필요하면 나타나서 땡깡을 부리는 이분은 정치 초단인가요? 시간이 지나면 뭘 좀 알아야 되는데 인상만 험악해질 뿐 달라지는 건 일도 없습니다. 대체 우리는 언제쯤 새 정치를 볼 수 있는 건가요? 정말 궁금하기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